독일 패션 브랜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기품 있는 A자 로고의 브랜드 아이그너입니다. 아이그너는 알파벳 A를 상징화한 로고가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이며 다양한 가죽 제품으로 그 퀄리티를 인정받은 masstige 브랜드입니다. 브랜드 원산지는 독일이지만 역시 시계는 스위스 메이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이그너 특유의 A자 로고는 시계 케이스 디자인에도 적용되어 그 특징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것은 행운의 말발굽을 표현하는 것으로 아이그너 영문 스펠링의 첫 글자에서 따온 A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과거 자동차가 탄생되기 전에는 말을 소유할 수 있었던 왕족이나 귀족들만이 마차를 타고 이동하거나 여행을 다녔기 때문에 그들이 소비할 수 있는 여행 소품, 신발, 가방이나 말과 관련된 마구들을 중심으로 유럽의 명품 시장이 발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양에서는 말발굽을 행운의 상징으로 여기는 풍습이 있기 때문에 아이그너의 A자 로고를 사용한 시계 케이스는 행운을 상징하는 선물의 의미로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그너 특유의 A자 로고는 아이그너 브랜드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만드는 브랜드 자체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계에서도 이 특징적인 로고가 사용된 제품들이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스테디셀러입니다. 아이그너는 masstige 브랜드 중에 하나로 이런 브랜드를 대중적 럭셔리군이라고 부릅니다. 명품 수준의 제품 퀄리티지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가격군을 형성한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중적이면서도 클래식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고객층에게 추천하기 좋은 브랜드이며 클래식하다는 특징으로 인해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착용할 수 있는 디자인의 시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성 전용 스타일의 소가죽 밴드 시계의 경우 아이그너 가죽 핸드백에 사용되는 동일한 가죽을 밴드 소재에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가죽 소재가 동일할 뿐이지 가방과 시계 밴드의 가공 방법이 같지는 않기 때문에 밴드의 내구성에 대해 오해를 주는 설명은 지양하시는 것이 좋겠죠. 행운의 의미를 담은 말발굽, A자 로고를 가진 아이그너. 고객님을 응대하실 때는 그 행운의 의미를 담아 의미 있는 구매와 선물로 권장하여 판매로 연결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독일의 장인 정신을 담은 브랜드 융한스입니다. 독일 시계의 명문 융한스 워치는 천팔백육십일 년 독일 남부의 슈렌베르크에서 시작하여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체 생산 회중시계를 거쳐 천구백삼 년에는 큰 시계 제조사로 성장한 회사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최고의 크로노그래프 시계를 생산하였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주파수를 수신하여 자동으로 시간이 맞춰지는 세계 최초의 radio control movement를 개발해낸 역사가 있는 브랜드입니다. 독일의 장인이 독일에서 직접 만들어내는 백 퍼센트 독일 시계 융한스. 융한스는 시계의 제작 과정 전체를 직접 진행하는 몇 안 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융한스의 범용 무브는 안정성이 입증되었으며 고가 라인의 경우는 자사 무브먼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융한스의 대표작 막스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막스빌 컬렉션은 천구백육십삼 년 근대 건축의 선구자인 디자이너 막스빌과 융한스의 협업으로 탄생되었던 벽시계에서 모티브를 얻어 탄생된 손목시계 컬렉션입니다. 이 컬렉션으로 인하여 융한스의 브랜드 인지도가 상승하기도 했었죠. 심플한 디자인과 볼록한 글라스, 슬림한 베젤, 간결한 인덱스에서는 바우하우스 정신의 계승자이자 당대 최고의 산업 디자이너였던 막스빌의 디자인 철학이 그대로 느껴지는 컬렉션입니다. 독일 최고의 표면 코팅 처리 기술을 사용하여 표면의 스크래치 방지 기능을 높이고 유브이 차단 및 투명도를 높여 기술적인 부분의 완성도를 높였으며 현재까지 융한스의 대표 컬렉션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융한스의 막스빌 컬렉션은 바우하우스의 마지막 총아라 일컬어지는 막스빌이 직접 디자인한 시계이고 다른 브랜드와는 확연히 구분되지만 클래식함을 잃지 않는 절제된 디자인을 볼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그 절제된 디자인을 하나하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속에서도 섬세하고 철저한 디자인 철학을 적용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볼록한 글라스와 동일한 각도로 휘어져 있는 다이얼과 핸즈의 부드러운 라인을 알아보는 순간 볼수록 감탄을 자아내게 만드는 시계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융한스는 런칭 이후 단 한 번도 시계 제조를 멈춘 적이 없는 역사 깊은 브랜드입니다. 뛰어난 장인정신의 브랜드 융한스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코스크 인증을 받은 무브먼트를 만드는 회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융한스 시계는 부품, 핸즈, 인덱스 작은 부분 하나하나까지 독일 전통의 방식을 고수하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독일에서는 시계 장인을 언어 그대로 마이스터라고 칭하는데 융한스의 마이스터 컬렉션은 이름 그대로 최고 단계의 시계 장인이 만든 시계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이 마이스터가 되려면 세 가지 단계의 기술과 숙련도를 갖추기 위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타 브랜드와 비교할 수 없는 디자인과 역사를 지닌 매력적인 브랜드, 융한스였습니다. 프랑스 브랜드를 살펴봅시다. 우아한 엘레강스, 미셸 에블랑입니다. 미셸 에블랑은 천구백사십칠 년 프랑스에서 런칭된 브랜드입니다. 전 제품 프랑스에 위치한 자체 제조 공장에서 생산하는 Made in France 방식이지만 오토매틱 제품에 한해서는 스위스 메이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미셸 에블랑의 탄생지는 많은 시계 브랜드들이 탄생한 스위스의 주라 산맥과 인접해 있습니다. 미셸 에블랑은 대량 생산이 아닌 스위스 정통 고급 시계 생산 방식을 고집하고 있어 높은 퀄리티의 시계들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미셸 에블랑이 설립된 당시의 시계회사 이름은 임팩이었는데 impeccable의 약자로 무결점을 추구한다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하니 제품에 대한 품질에 자부심이 대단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프랑스 내 자체 제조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미셸 에블랑은 정교한 기술과 우아한 디자인으로 유럽 내에서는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브랜드입니다. 현재 갤러리 어클락에서는 여성 시계 위주의 컬렉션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엘레강스한 디자인으로 여성 소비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셸 에블랑은 프랑스 내 직영 공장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출시된 지 십 년이 지난 시계도 카탈로그에 표시되지 않은 시계도 자체 보유하고 있는 부품을 이용하여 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구매해본 사람들이 직접 인정했던 제품 퀄리티는 잔고장이 적고 오래 착용할 수 있는 신뢰로운 브랜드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High grade 피브이디 도금으로 내부 식성이 강하고 전 제품 스위스 무브먼트로 제작되며 전 제품 방수 테스트를 거쳐 출시되는 미셸 에블랑 시계는 브랜드의 인지도보다 시계 제품의 완성도와 합리적인 가격을 추구하는 고객님께 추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펄 시리즈는 미셸 에블랑 시계 중에 가장 판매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시리즈인데 구슬을 연결한 것 같은 bracelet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미셸 에블랑의 시계들은 전체적으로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때문에 전문직 여성이나 성숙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의 고객에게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이상까지 모든 고객에게 잘 어울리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프랑스 브랜드 미셸 에블랑이었습니다.